여러분 안녕하세요. 대만에 다녀온 해달이입니다. 오늘은 대만 여행 일지와 해외여행 할인 꿀팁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바로 시작합니다. 인천공항에 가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크게 지하철, 알엑스, 리무진이라고 생각하는데 저는 알엑스를 타고 가려고 합니다. 알엑스는 홈페이지에서 예약 가능하며 구천오백 원인데 케이케이데이 어플을 이용하시면 칠천사백 원에 구매가 가능합니다. 지하철로 공항을 가도 거의 오천 원은 들기 때문에 저는 서울역에서 알엑스를 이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알엑스는 저도 이번에 처음 타봤는데 장점이 많습니다. 일반 기차보다 십오 분 정도 공항에 빨리 가고 체크인과 수화물 붙이는 것이 가능하다는 점입니다. 공항에서는 사람이 많아 시간이 꽤 걸리는데 알엑스 열차를 이용하면 정말 편합니다. 저는 오전 일곱 시쯤이었는데 탑승 수속, 수화물 붙이기, 출국 심사가 거의 오 분 컷이었습니다. 열차 내부도 깨끗하고 가면서 바깥 풍경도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공항에 도착했습니다. 저는 오늘 아시아나항공을 타고 대만에 가는데요. 두 시간 반 비행거리인데 기내식을 줘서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사실 제가 전날 유튜브 편집하느라 한 시간밖에 못 자고 나와서 멀미가 계속 나더라고요. 대만 도착해서도 그랬습니다. 한 시간 잔 건 오랜만인 것 같은데 첫날에서의 대만 스케줄도 꽤 빡빡했거든요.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정신과 의지력이 승리했습니다. 대만 공항에 도착하니 마약 탐지견들이 돌아다니고 있더라고요. 큰 멍멍이들이 일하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귀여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대만에서는 여행자들을 위해 여행금을 지원해주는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출국 하루 전에 신청해두면 큐알코드가 발급됩니다. 당첨되면 이지카드로 이십일만 원을 주는데 당첨률이 꽤 높은 편이라 기대를 했지만 아쉽게도 안 됐습니다. 저는 대만에 가서 현금을 인출했는데요. 트래블 월렛 카드 다들 있으시죠? 없으시다면 해외여행을 위해 무조건 만드셔야 합니다. 트래블 월렛 카드를 통해 수수료 없이 환전을 하고 수수료 없는 에이티엠 기계를 찾아 현금을 인출하면 되는데요. 대만의 수수료 없는 은행은 메가뱅크와 국태은행이 있습니다. 이 두 곳을 꼭 기억하셔서 찾으시면 됩니다. 타오위안 공항에서 타이베이역까지 이동하기 위해 엠알티 열차를 탈 건데요. 현장 구입보다 케이케이데이 어플을 통해 구입하시면 더 쌉니다. 저는 왕복 만 천 원에 구입을 했습니다. 이지플라이 매표소에 가시면 탑승 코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저는 왕복이라 두 개를 받았습니다. 탑승할 때는 찍고 들어가시면 됩니다. 엠알티 열차도 급행과 일반이 있었는데 급행이 훨씬 빠르더라고요. 열차의 금액은 같고 시간대만 다릅니다. 하차할 때는 코인을 넣어서 반납하는 방식입니다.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여행을 할 때 각자만의 우선순위가 있잖아요. 저랑 친구는 숙소가 제일 낮은 순위라 숙소비에 돈을 아끼기로 했는데 창문도 없고 벽도 시멘트라 혹시 방탈출 카페에 감옥 테마를 하다가 망해서 숙소로 바꿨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비용은 일 인당 일 박에 삼만 원이었고 삼 박 사 일이라 이 인에 십팔만 원이었습니다. 저희 숙소 위치는 타이베이역에서 칠 분 정도 거리였는데 알고 보니 대만의 타이베이가 서울보다 땅값이 비싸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이시는 건물이 사람 사는 집인데 칠백오십억 정도 한다고 합니다. 정말 비싸죠? 대만의 교통수단은 굉장히 잘 되어 있는데 버스는 육백 원 정도로 굉장히 저렴했습니다. 교통카드인 이지카드를 구입하면 되는데 편의점에서 구입 가능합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첫 끼로는 대만의 곱창국수를 먹기 위해 아종면선에 왔습니다. 작은 컵은 삼천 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대만에 오자마자 곱창국수를 한번 드셔보시면 내 입맛이 대만 음식이 호인지 불호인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안 맞으면 그때부터 지옥 시작이라고 하네요. 저는 다행히 호였습니다. 후식으로는 망고빙수를 먹으러 왔는데요. 빙수집은 맛집을 일부러 찾지 마시고 보이는 곳 들어가는 걸 추천합니다. 망고 맛은 다 비슷하게 맛있기 때문입니다. 벽에 한국어로 된 낙서가 정말 많아서 한국인 줄 알았습니다. 대만의 생망고가 들어간 빙수는 정말 맛있었습니다. 대만을 여행하기 좋은 달은 사월, 오월, 시월이라고 합니다. 저는 팔월에 다녀왔기 때문에 십 분만 밖에서 걸어도 땀이 나는 엄청난 더위였는데 대만 분들이 뜨거운 음식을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빙수집, 카페 빼고는 주로 뜨거운 국물을 파는 식당이 맛집이라 이열치열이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빙수를 먹고 대만의 유명한 도넛을 먹으러 왔는데 현지인들도 많이 사가는 도넛집이었습니다. 도넛 표면에 가루를 발라주시는데 그게 연유 맛이 나면서 달달했습니다. 도넛 한 개에 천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고소하게 달달했는데 친구는 아무 맛도 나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도넛이 굉장히 쫄깃쫄깃해서 맛있게 먹었습니다. 근데 여러분, 굉장히 슬픈 일이 발생했는데 무더위에 돌아다니다 나사 빠진 제가 이지카드를 잃어버렸지 뭐예요. <laughs> 한국에서도 지갑이랑 핸드폰 잃어버린 적이 없었는데 팔월에 대만 날씨는 사람의 정신도 빼갑니다. 저는 타이베이 백일 전망대에 올라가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요. 전망대 티켓도 어플을 통해 사면 더 싸게 살 수 있습니다. 가까이서 보니 굉장히 높더라고요. 이 건물 안에서 쇼핑도 할 수 있고 딘타이펑 음식점도 있었기 때문에 저랑 친구는 전망대에서 야경 보면서 쉬다가 딘타이펑에서 저녁을 먹기로 했습니다.
엘리베이터가 팔십구 층까지 굉장히 빠르게 올라가더라고요. 체감상으로는 일 분도 안 걸렸던 것 같아요. 한 사십 초? 근데 정말 웃겼던 게 엘리베이터를 타면 몇 개 국어로 안내방송이 나오는데 한참을 샬라샬라 하다가 엘리베이터 내릴 때쯤 맨 끝에 감사합니다라는 한국말만 들리는 거예요. 여러분도 한번 들어보세요.
감사합니다.
저는 팔십구 층만 다녀왔고 다섯 시 삼십 분의 시간대에 예약을 했습니다. 올라간 건 여섯 시쯤이었어요. 일몰이 여섯 시 반에서 일곱 시 사이라고 하니 조금 일찍 올라가면 타이베이 도심의 일몰 전과 후를 다 볼 수 있습니다. 대만의 인구는 이천만 명을 좀 넘는데 그 중에 천만 명이 타이베이에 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집값이 엄청 비싼데 금방이라도 무너질 것 같은 주택도 삼십억 정도 한다고 하더라고요. 하지만 정부에서 십오 년간 무금리에 가깝게 대출을 해줘서 한 달에 백 얼마씩 월세 내듯이 내고 살면 그 집이 본인의 집이 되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저는 타이베이의 전경을 타임랩스로 담아왔는데요. 여러분들도 잠시 감상하는 시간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야경이 굉장히 아름답더라고요. 야경을 보고 오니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 좀 넘었는데요. 타이베이 백일 지점의 딘타이펑에 왔습니다. 딘타이펑은 가려면 두세 시간 대기는 기본인데요. 이 또한 어플에서 미리 예약하셔서 결제하고 가시면 이삼십 분 정도 대기 후 들어갈 수 있습니다.
와. 야, 열심히 일한다.
저는 에이세트를 먹었습니다. 이렇게 메뉴가 하나 나오면 체크를 하고 가시더라고요. 코스 요리처럼 계속 음식이 나오는데요. 대만에는 모든 게 다 값어치를 하는 것 같습니다. 비싸면 비싼 이유가 있고 싸면 싼 이유가 있어요. 일 인당 삼만 사천 원 정도였지만 만족스러운 한 끼였습니다.
이제 사진에 대한 열정을 잃었어.
아직 하루가 안 끝났는데요. 일정의 마무리에 야시장을 들렸습니다. 라오어제 야시장입니다. 대만에는 야시장 문화가 굉장히 발달되어 있어서 삼 일 내내 야시장을 가려고 했는데 이날은 몰랐습니다. 처음이자 마지막 야시장이 될 줄은. 대만에서만 재배되는 석과를 먹으러 갔는데요. 엄청 달았습니다. 그런데 저 종이컵 하나에 거의 구천 원이었어요. 생각보다 비싸서 놀랐습니다.
맛은 어떻게 표현을 잘 못하겠는데 굉장히 달았고 안에 씨가 있었습니다. 그래도 대만 가시면 한 번쯤은 먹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두 번째 날입니다. 오늘은 투어를 할 거예요. 대만에 처음 오시는 분들은 예스진지를 가실 텐데요. 예류, 스펀, 진과스, 지우펀이라는 유명 관광 지역의 앞글자를 따서 만들어진 이름입니다. 이것도 케이케이데이 어플을 통해서 예약을 했고 일 인당 삼만 오천 원 정도였는데요. 처음 도착한 곳은 예류입니다. 영상을 보시면 파도가 굉장히 센데 오랜 기간 동안 침식과 풍화와 융기, 그 모든 작용을 거쳐서 만들어진 기암들이 모여있는 곳입니다. 가이드님이 이렇게 사진도 찍어주셨습니다. 두 번째 코스는 스펀인데요. 스펀에서 천등을 날리는 게 유명하죠. 천등의 색을 먼저 고르고 각자의 소원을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저희는 네 가지 색상을 선택했고 서예하듯이 글을 썼습니다. 제가 썼습니다. 이렇게 기찻길에서 천등을 날리는데요. 대만은 비가 정말 많이 오는 나라이기 때문에 저희도 약간 비를 맞으면서 사진을 찍었습니다. 다음 날에 예약했으면 아마 천등도 못 날렸을 거예요. 태풍이 왔기 때문입니다. 예약하실 때 날씨를 잘 보고 예약하시는 것도 중요한 것 같아요. 천등을 다 날리고 버스로 탑승하려고 하는데 하늘을 보니 이렇게 천등이 두둥실 떠오르고 있더라고요. 천등의 모양을 잡아주는 대 같은 것들은 주민들이 수거해 오면 정부에서 얼마씩 준다고 합니다. 대만의 나이아가라 폭포라 불리는 스펀 입구에는 이렇게 과일을 팔고 있습니다. 스펀 폭포입니다. 나오는 길에 풍등 기념품도 팔고 있었어요. 진과스로 이동을 했습니다. 진과스는 과거 금광을 캐던 곳인데 지금은 폐광이 되어 관광지로 남아 있습니다. 점심으로는 돼지고기 도시락을 먹었습니다. 팔천 원 정도였어요. 마지막 코스는 지우펀이었는데요. 센과 치히로의 행방불명 배경과 닮았다 하고 유명한 곳이죠. 지우펀에서는 보통 기념품들을 많이 사시는데요. 저도 추천드리고 싶은 것이 있습니다. 바로 고산차인데요. 해발 천에서 이천 미터에서 재배되기 때문에 향이 더 풍부해서 맛이 좋습니다. 한국에서는 칠, 팔만 원 정도니 가격이 거의 두 배라 저는 진짜 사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집에서 티타임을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차 구매는 정부 인증을 받은 이곳에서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땅콩 아이스크림도 한번 드셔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커팅해달라고 하면 반으로 잘라주십니다.
길 가다가 예쁜 곳이 있어서 앞에서 사진도 찍어보았습니다. 자유롭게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진도 많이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지우펀의 야경입니다. 해가 질수록 아름다워지더라고요. 사람이 너무 많아 그쪽에서는 사진을 거의 못 찍고 이런 계단에서 겨우 찍었습니다. 열두 시간의 투어가 끝나고 저랑 친구는 꼬치집을 방문했습니다. 종류가 많아 고민을 좀 했습니다. 짜라라라란. 닭날개 튀김이랑 베이컨 튀김이 맛있었어요. 숙소 가기 전 까르푸를 들리기로 했습니다. 컵라면 중 저 마라맛 우육면이 제일 유명합니다. 신기하게 위스키 시음을 할 수 있었는데요. 너무 신기해서 당장 받아봤습니다. 근데 오십팔 도더라고요. <laughs>
아니, 난 혀가 따가워. <laughs> 아니, 목에, 목에 삼킬 만큼 없, 없었던 거 아닐까?
너, 나는 목이 지금 대박이야. 넌 뭘 삼킬 게 없어. 혀에서 물 흡수하는 게 뭐야?
취했나 보다.
그리고 한국 가서 기념품으로 논아 먹을 젤리들도 샀습니다. 영상을 편집하다 보니 너무 길어져서 저는 곧 이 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총 경비에 대해서도 다룰 예정이니 또 시청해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